안녕하세요. 저는 안승비티비의 유니유니 안승비입니다. 제가요, 여러분들 불루리아 아시죠? 좋아서 구독 중. 제가요, 불루리아 김리원 언니랑 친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불루리 언니 사인이랑 스티커랑 많이 갖다 드립니다. 선물이랑. 제가요, 오늘 슬라임이 녹아서 일단은 슬라임을 보여주실, 보여줄 건데, 슬라임이 다 녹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 비닐봉투 이렇게 잠가서 하는 거 있거든요. 거기 안에다 넣어서 만져봤는데 너무 느낌이 좋아요. 당장 보여드릴게요. 뀨! 이거입니다. 잠시 에이에스엠알 듣고 가실게요. 댄스 좋아하시는 분 댓글에 많이 달아주세요. 댄스 좋아하시는 분 저한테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요, 스테이지 육삼일 스테이지라는 댄스 학원이 있어요. 제가 거기 다니는데 불루리아 김리원 언니랑 또 거기에 다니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불루리아 언니 저 집에서 자고 갔어요. 김소빈이라는 언니도 있고요. 이거 느낌 어떠세요? 제가 불루리아 사인 모르시는 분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제가 사인을 일단은 알려드릴게요. 모르시는, 일단은 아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모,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분도 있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은 꼬리 부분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셨죠? 다리 두 개 한 다음에 이렇게 그리셨죠? 이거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꼬리 한 개, 이게 계속 올라가요. 이러면 안 되는데 원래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이거를 찍고 있어서 두 손을 못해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은 죄송합니다. 제가 다른 거 그린 거 있는데 제가 불루리아 언니 친해요. 원래 스테이지 제가 어떻게 만났냐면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스테이지 거기 제가 아까 말해주신 데 있죠. 댄스학원. 댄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로 가시고요. 서울에 사시는 분은 거기 육삼일 스테이, 스테이지 육삼일이라고 치면 나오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나, 만났냐면 거기에서 댄스를 준비하고 나서 그 다다음 주 월요일 날에 시험을 봐요. 그 정규반이 있거든요. 정규반을 따로따로 키를 맞춰서 해요. 키를 맞춰서 하거든요. 스테이지 육삼일이 서울이에요. 서울. 근데 거기에서 뽑힌 사람, 여러분들 에이치오티 아세요? 에이치오티 아시는 분들은 거기로 가보세요. 에이치오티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요 한번 토니안이랑 한번 무대를 서봤어요. 애들이랑. 그 에이치오티의 토니안 대표님 아시죠? 토니안. 에이치오티 토니안 아시죠? 제가요 그 대표님이, 토니안 대표님이 저희 학원 대표님이시거든요. 토니안이. 그래서 이게 스테이지에서 뽑히면 좋습니다. 거기에서 불루리아도 언니도 만날 수 있고요. 김수빈이라는 언니도 만날 수 있어요. 춤추는 사람들, 춤을 잘 추는 언니들이 너무 많아서 춤을 열심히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유니유니 승비티비였습니다. 좋아서, 좋아서 구독 좀 꾹꾹. 안녕. 아참! 알림, 댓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